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는 제가 지금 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상자깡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상자가 어디 보자. 총 일곱 개거든요. 열쇠도 다 일곱 개예요.
빨리. 아, 데리고 빨리 까고 치우시고 우리 그런 거 안 궁금하고 빨리 까는 게 궁금함.
오케이.
저기는 왜 초, 초, 최고급이 없음? 저 보라색.
일 점 팔일 발키리 먼저 간다.
Valkyrie prepared.
저긴 최고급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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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안, 음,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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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어, 어, 응, 응, 어, 와, <laughs> 다행이다. 데칼이다.
저 데칼 나와도 병신 모르겠어. 데칼만 나왔는데 좋아하고 있네. 저 뭐하노 저거. 빨리 까보세요.
에, 데칼은, 데칼은 딱,
아이씨, 병신 같은 스킨 나오는 것보다 나아.
뭐,
하나 더.
데칼은 딱 필요한 것만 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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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이고, 아이고, 여, 아이고, 영미야,
오,
응.
<laughs> 아, 아이고.
빨리 밀어.
같은 거 나왔어. 잠시만, 스킨 이름이 뭐야? 코미디언? 씨, 뭔 코미디언. 나이트 비전 개봉.
얼하게 웃기네요.
모르겠다. 미국성에 타야지.
포르타카? 어, 브이에프더블유 십육식 안돼.
카카?
아, 십육식이야. 좋아, 스타파이터즈 가자.
아니, 그냥 잠깐만.
개봉. 박두. 아, 안돼 안돼.
돼.
아, 티십사 티십사 헤르메스 꺼져 씨.
제공.
자, 이거 레이닝 파이어키 가자.
안 돼.
이래다, 이래다 눌려?
돌아가.
이래다
병신
오, 오,
네,
같은.
아, 아,
왜안 써요?
어,
예, 잘 나왔습니다.
아, 안돼. 대만 스타파이터는 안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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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삼십 스킨 잡았습니다.
대만 스타파이터는 안돼 안돼. 그래, 그냥 이게 낫다.
네, 정말 감사 고마워요.
아, 빨리 진짜 뭐 개 병신 같은 것 봐. 심지어 내가 운용 안 하는 것들이야 다. <laughs> 스트라이크 키.
안 돼. 돌아가.
아니 진짜.
에이치디 뚫어야 되는데.
아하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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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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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어, 야, 이 개새끼야!
예, 예, 예. 미랄, 미랄, 미랄,
아, 이 새끼들 좀 채찍하고 당근을 좀 뭐 줄 줄 아나?
아씨.
겁나 웃기네, 진짜.
레드스카이 마지막이다. 간다.
한, 한, 나올 뻔 했는데, 거기서 빠꾸 해버렸어.
와, 거기서 뒤로 가네.
라고 할 뻔.
응?
티비 안돼, 안돼.
안 된다.
티비, 티비.
절대 안 된다.
네, 네.
네, 원래는 저 걸릴 없고요.
어,
예, 없습니다.
어?
어?
오, 오, 확정, 확정.
어?
잠깐만.
와, 와! <laughs> 그나마 희귀 스킨이다. <laughs> 근데 없는 거네.
아니, 초희귀
초희귀 팔면 얼마?
아니, 그래서 얼마임?
어, 팔 가이진 달러에 팔 수가 있네.
와, 카츄 잡혀나서 패드까지 있는데.
야, 카츄자 돼서는 뒤에 돈 하나 더 버는 건데.
<laughs>
자, 분해가지고 좀 더 하는 상자깡. 자, 첫 번째 간다. 간다.
아이고, 내는 안 볼란다. <laughs> 겁나서 안 볼란다.
어림도 돌아가.
나도 안 보여, 뭐 어차피 뭐 어차피 털었는데.
어, 초희귀
아, 아, 진짜.
라고 할 뻔.
그거
아하. 메르카바 마크원.
하하.
나 없는데 저거. 하나 더.
아 저걸 사고 자빠졌네.
진짜 저 워썬더 하는 유튜버 중에서 상자깡 전문적으로 하는 유튜버 진짜 한 번도 못 봤는데.
와, 씨, 태양 나노, 나노면은
어, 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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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거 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본다!
얼마임 가격?
오예.
가격 보세요. 가격 얼마임?
오씨, 미쳤다.
백 넘을걸?
에이, 백, 백 넘을 거야.
음.
사십칠. 똑같이. 사십칠밖에 안 해. 에이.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하하하. 덕 하하하.
제발.
어림도 없이 돌아가.
제발.
저 솔직히 저 정도 떠졌으면 이제
에이브람스라도 좋으니까. 신이시여. 어, 이건 또 뭔 병신같이 생긴 비행기야.
그냥
안 돼.
그냥 익절하지. 저기서 또 걸려버리네.
안 돼.
어 그냥 프로키 편.
뭐야 이거. 포커 뒤에 이십일 어, 어비에이션 뭐 어디 거야 이건. <laughs>
아, 어차피 병신이 그냥 넘기지 뭘 저, 철거는.
솔직히 사만 천, 사만 칠천 원 떴으면 이미 뭐 본전 훨씬 더 뽑은 거 아니면 개 운빨인 거예요.
예, 진짜 영상 끝.